솔로. I'm Captain Falcon. 밀레니엄 코노의 선장이자 거친 매력의 상남자 한솔로 이제는 전설이된 은하계 영웅이죠. 그동안 베일이 쌓여있던 포키한 청년 한솔로의 이야기가 찾아옵니다. I'm a driver, and I'm a flyer. 시작부터 남달랐던 능력. 이 겁없는 우주의 무법자는 대체 어떤 사연을 품고 있을지 다시 시작된 모험을 함께 만나보시죠. 제국군 치하의 행성 코렐리아. So y o a n to make a difference? Yeah. Trust me, you're gonna love it. 이곳에서 노예로 살던 한은 최고의 파일럿이 되기 위해 탈출을 결심하는데요. 감시자들의 통제를 벗어나. 하일럿 훈련소에 입성했지만 was kicked out of the flight academy for having a mind of my own 꿈이 좌절된 그에게 곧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죠. heard about a job big shot gangster putting together crew you in? That's yes. 그 길로 범죄 조직의 약탈꾼이 된한 인물을 받침 그를 기다리는 의외 인물 있으니. You look good. 고양송에서 헤어진 연인 키라. Do you think your friend Han can do what needs to be done? We will make it. 그녀와 함께할 새로운 미션은. We need a ship. Need a ship. The Millennium Falcon. Every ship isn't for everyone. She needs a particular type of pilot. 한은 팔코노의 주인이자 소문난 밀수꾼인 랜도 칼리시아를 상대로 위험한 도박에 나서는데요. 두둑한 백장으로 목표 달성! 드디어 본격적인 임무에 나서게 되죠! 로그 원에 이은 스타워즈 두 번째 스피노브 작품인 영화 한 솔로는 웅장한 시리즈의 세계관에 더 젊고 유쾌해진 감각을 더했는데요 그 중심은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2대 한 솔로가 된 신의 엘든 이렛리치가 있습니다 한편 정체 불명 조직의 습격으로 위기를 맞은 한솔로 그리고 I a really good about this. 드디어 펼쳐질 우주 최강 문제적 콤비 화려! You know <laughs> 이성보단 본능이 앞서는 초보 몸가의 험난한 여정! 창대했던 끝의 시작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